예, 이백오십삼 페이지 하단에 있는 수행 팁은 시험 대비를 위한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이백오십삼 페이지 하단에 매출 유형은 십일 번 과세 매출, 십삼 번 면세 매출, 십칠 번 카드 매출 범위에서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 전표 입력 시 상단부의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 명이 하단의 분개 거래처에 자동 반영되므로 시험에서 하단 분개의 예금이나 아까 그 보통 예금 같은 거죠? 카드 채권. 네, 아까 그 오상식 씨에게 카드로 판매했을 때 외상 매출금이 거래처가 국민카드사였죠? 그러한 카드 채권이 있을 경우는 거래처를 반드시 수정해야 한다. 그런데 카드 채권은 자동으로 반영됐고요. 혼합분개하면 자동 반영 안 돼요. 그러면 수동으로 카드사 거래처 넣어줘야 되고요. 예금의 경우도 자동 반영 안 되니까 거래처를 꼭 고치고 가야 되니까 여러분 그거 거기에 좀 주의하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입전표 우리가 매출만 입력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오십일 번, 오십삼 번, 오십사 번, 오십칠 번 매입과 관련된 유형들을 한번 입력해보자 하는 얘기입니다. 다음 자료의 매입 매출 전표를, 에, 전표 입력을 수행하시오. 전자세금계산서 및 전자계산서는 전자세금란에 일 전자입력으로 입력하시오. 자, 매입의 경우는 세금계산서를 받았다 해도 우리가 발행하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전자는 전부 전자입력으로 해야 되겠죠. 예, 우리가 발행한 거 하나도 없죠. 매입은 거래처가 발행한 거니까. 자, 수행 일 번 보겠습니다. 스커트를 매입하고 상품이래요. 스커트. 스커트 상품을 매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했다. 그런데 신규 거래처를 등록하시오. 이 곰곰이라는 회사하고 오늘 처음으로 거래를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전표를 입력할 때 거래처도 등록하면서 입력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한번 같이 입력해 볼까요? 자, 매입 매출 전표 구월 오일 날짜 입력하겠습니다. 구월 오일. 자, 이거는 매출이 아니라 이제 매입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매입과 매출은요, 세금계산서의 경우에 첫째, 잉크, 인쇄 색깔부터가 다릅니다. 매입은 우리가 전부 파랑색 세금계산서예요. 예, 매입은. 그리고 그래서 파랑색 중에서, 파랑색 중에서 자, 오십일 번 과세가 뭐겠습니까? 오십일 번 과세는 세금 계산서인데 매입인 것이 오십일 번인데 이게 전부 다 오십일 번은 아니에요. 세금 계산서이면서 매입인 것이 오십일 번 또는 오십사 번도 해당이 됩니다. 이 두 개가 세금 계산서예요. 오십일 번과 오십사 번이 세금 계산서인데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예, 이제 오십일 번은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 세금 계산서인데 오십사 번은 공제받을 수 없는 세금 계산서. 불공. 우리가 부가가치세 이론할 때 여러분 배웠었죠. 승용차 관련 지출은 세금 계산서 받았어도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습니다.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도 세금계산서를 받았어도 공제를 못 받습니다. 토지 관련 세금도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 못 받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었죠. 예. 세금계산서를 받았, 받은 것 중에서 공제를 받지 못하는 사유가 있는 것은 오십사 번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매입에서는 세금계산서 받는 것은 오십일 번과 오십사 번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이 건은 뭐냐? 스커트를 매입하고 받은 세금계산서예요. 당연히 공제받아야 되겠죠? 오십일 번입니다. 자, 품명에다가 스커트 수량 단가 그대로 이백 개의 단가는 사만 원 입력하시고 거래처 코드로 가서 곰곰이가 오늘 처음 거래를 시작한 거래처예요. 그러니까 여기 검색을 한들 안 나오겠죠. 이렇게 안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신규 거래처를 전표 입력 단계에서 등록할 때는 여기 코드란에다가 셀을 넣으시고요. 여기 우리 키보드에 숫자 키패드 옆에 더하기 단추 있으시죠? 더하기 눌러줍니다. 그러면 영 다섯 개가 코드에 예, 일단 입력이 되고요. 거래처 명에다가는 그 세금 계산서에 있는 거래처 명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주 곰곰이. 자, 하고 나서 엔터를 살짝 쳐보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팝업 창이 나타나는데 이때 이것을 살짝 입력해 줘야 됩니다. 거래처 코드. 자, 문제에서 거래처 코드는 사천일 번으로 등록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사천일 번 지금 입력해야 돼요. 사공공일. 그런 다음에 세금계산서에 보면 여러 가지 정보를 추가적으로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수정 단추를 눌러야 됩니다. 코드를 입력하고 나서 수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좀 더 큰 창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입력한 거래처 코드는 여기 나와 있고 지금 사업자 등록부터 나머지 사항, 세금계산서에 있는 사항을 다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사업자 번호 곰곰이 나와 있죠? 거기에 일이공 팔일 삼오공구칠. 네. 주민등록번호는 그냥 엔터. 사업자 번호에서 엔터. 대표자 이름은 거기 나와 있죠. 이아람. <clears throat> 업태도 나와 있죠. 도소매. 종목도 나와 있습니다. 의류. 세금계산서를 보고 입력하는 겁니다. 자, 우편번호에 있는 물음표 단추를 눌러서 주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조회라고 되어 있는지 보시고, 서울시 노원구, 서울특별시 노원구까지는 여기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그 다음 칸에는 예, 중계로 팔 길 띄우고 십일 띄어쓰기를 그 세금계산서에 있는 대로 입력하고서 조회를 한번 눌러봅니다. 네, 딱 조회가 되죠.
선생님, 시공구가 강남이랑 서대문밖에 없.
네. 어, 그래요? 왜 그러지? 여기 인터넷 조회입니까? 피씨 조회입니까? 예. 인터넷 조회로 해놓으시고. 음.
아, 맞네.
그래서 이렇게 조회가 된 다음에는 여기 있는 적용 단추 누르면 되죠. 여기 적용. 주소까지가 끝일 겁니다. 나머지는 더, 아, 아, 이메일 주소가 있네요. 이메일 주소 여기다 입력합니다. 담당자 메일 주소 십이 번에 있습니다. 지오엠, 지오엠. 그리고 빌 삼육오이사 닷컴은 여기 선택해 주세요에 요 단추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가장 빠릅니다. 빌 삼육오이사 닷컴이 맨 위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면 다 된 거예요. 밑에 확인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등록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네, 이렇게 전표를 입력하는 과정에서 거래처를 등록해라 그러면 좀 시간이 많이 지체돼요. 입력할 게 여러 것, 이것저것 뭐 주소까지 많으니까. 자, 그 다음에 전자세금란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자세금계산서니까 이것도 일 번.
자, 이제 분개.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일 번 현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는 출금전표가 만들어지겠죠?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출금. 그래서 출금전표는 대변이 다 이렇게 현금이에요. 대변이 현금이고 여기 있는 것은 차변 계정 과목입니다. 자, 부가세가 매출일 때는 부가세 예수금이라는 부채로 회계 처리가 되지만 지금 매입이죠. 매입할 때는 차변의 자산으로 부가세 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만들어집니다. 부가세 대급금, 자산. 네, 왜 이건 자산이냐면 우리가 납부할 세액, 부가세 예수금에서 이 부가세 대급금 공제하고 납부할 거예요. 미리 낸 돈이에요. 이건 세금을. 예, 이거 공제받을 세금이란 말이에요. 공제받을 세금이니까 채권이나 다름없어요. 공제받을 세금이니까. 그래서 부가세 대급금이라는 자산 처리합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세금이에요. 우리가 이 상품 스커트를 살 때 부가세를 냈지만 우리가 신고할 때 이거 다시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납부할 세액, 부가세 예수금에서 이거 뺀 나머지를 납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자산 처리해 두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 대급금은 당좌 자산. 그 다음에 차변의 상품이죠. 상품, 자산 증가. 자산 증가. 그래서 두 개가 다 자산입니다. 부가세 대급금도 자산이요. 상품은 재고자산. 부가세 대급금은 당좌자산이 됩니다. 대변은 다 현금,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그래서 출금전표 두 줄이 완성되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또 해보겠습니다. 수행 이 번. 이번에도 원피스네요. 상품. 예, 원피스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였다. 삼월 이십일에 계약금을 지급하였다 이랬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계약금을 지급했다는 날짜만 알려주었지 얼마 지급했는지를 알려주지 않으면 조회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계약금을 우리가 지급할 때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을까? 그렇다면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을 했을 것이고 대체로 계약금 받을 때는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안 했다고 봐야 돼요. 왜냐? 여기 보니까 네, 오백 개의 단가 구만 원, 세금계산서 예, 사백오십만 원짜리 아니죠. 사천오백, 공급가액 사천오백짜리 한꺼번에 발행된 것 같아요. 그러면 삼월 이십일자 계약금은 얼마인지는 일반 전표에 가서 조회를 해봐야 됩니다. 자, 조회해 볼까요? 일반 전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전표 입력에 일반 전표 입력을 열어서요. 날짜를 삼월 이십일에 계약금을 지급했다 했으니까 삼월 이십일 입력해 보세요.
그랬더니 선급금, 우리가 계약금을 지급하면 차변에 선급금이라는 자산 처리하잖아요. 데일리룩에다가 상품 구입 계약금 사백오십만 원 지급한 거 여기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사백오십만 원 메모해둬야 되겠죠? 선급금 사백오십. 데일리룩에. 자, 이제 요거 메모해 두었습니다. 좀 이따 분개할 때 써먹어야 돼요. 자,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 다시 갑니다. 창을 전환하시고 매입 매출 전표로. 자, 날짜부터 고쳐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 날짜는 구월 십일입니다. 그리고 세금 계산서가 있고 상품 매입이니까 공제받을 수 있는 세금이에요. 그러면 오십일 번 과세 매입. 유형은 오십일 번. 네, 품명에 원피스 입력하시고 수량과 단가 그대로 오백 개에 구만 원. 코드의 거래처를 대일로 입력하시고 전자세금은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았으므로 일 번 입력하시고 분개는 계약금에 관한 회계 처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 무조건 이런 경우는 혼합 삼 번 분개 합니다. 자, 차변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매입세액 부가세 대급금 자산 증가 됐고요. 또 상품 공급가액 차변의 상품 자산 증가 됐습니다. 이제 대변 입력할 차례입니다. 자, 세 번째 줄에 사대변에 아까 선급금부터 입력하겠습니다. 대변의 선급금 백삼십일 번 사백오십만 원이었죠. 사오공공 플러스 엔터. 선급금의 거래처는 데일리룩 맞아, 맞는 거죠. 우리가 선급금, 계약금 받을 때는 이걸, 아, 받을 때가 아니라 지급할 때는 이걸 차변에 자산 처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상품 받았으니까 이제 받, 어, 선급금에 대한 권리 없자, 없잖아요. 그래서 대변에서 자산이 감소하는 거예요. 상품 받으면 계약금 지급한 것은 자산 감소가 됩니다. 대변으로 가는 거예요. 자, 나머지는 어떻게 했다고 그랬냐면은 외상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대변에, 자, 아까 우리가 그 매입 매출 전표 제가 채점하면서 한 두 분 정도를 발견을 했는데 외상 매출금과 외상 매입금을 혼동해서 쓰는 분이 계셨습니다. 네, 부채 증가라고 대변에 해놓고 계정 과목은 외상 매출금 일어났어요. 대변에. 예, 외상 매출금은 부채가 아니라 자산입니다. 자, 지금 이거는 매입을 하고 외상을 한 거니까 외상 매출금이 아니라 외상 매입금이죠. 예, 그래서 대변의 부채 증가, 외상 매입금.
외상 매입금이에요. 외상으로 검색해 보세요. 이백오십일 번이 외상 매입금입니다. 자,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외상 매입금은 사, 오 플러스 플러스 탭키. 왜 마지막에 탭키를 누르느냐? 차변 대변 합계 딱 맞게 내가 입력했는가도 보고, 이 거래처를 고쳐야 되는 계정 과목은 또 혹시 없는지도 봐야 됩니다. 네, 매입을 외상으로 했다. 그러면 외상 매입금입니다. 판매를 외상으로 했다. 그러면 외상 매출금입니다. 외상 매출금은 자산이요. 외상 매입금은 부채다. 네, 그거 아직 혼동하고 있으면 오늘 이후로 꼭 정확히 자리를 잡기를 바랍니다. 자, 어, 여기까지 오늘 우리 이백오십사 페이지 매입점, 예, 예, 상품 매입에 관한 거, 예, 오십일 번 유형에 두 개까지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좀 저 전표가 여러 개 있으니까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예, 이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